R 발음에 대해서 공부해 보려고 하는데요. 한국인들에게 유독 R 발음이 어려운 이유는 무엇일까요? 라면, 라미, 오리, 너구리. 만약에 외국인이 우리나라에서 한국말을 배울 때 이 단어들을 라면, 라미, 오리, 너구리 이렇게 발음해도 저희는 문제가 없죠. 리을 소리에 해당하는 L을 R로 발음해도 뜻의 차이가 없기 때문인데요. 영어는 R과 L을 잘못 발음하면 큰일 납니다. 의미가 달라지기 때문인데요. R 소리가 없는데 일부러 R을 집어넣어도 문제가 되죠. Lock, 자물쇠라는 뜻이지만 R로 바꿔서 rock 이라고 발음하면 바위란 뜻이 되죠. Lake, 호수란 뜻이지만 rake 라고 말하면 쟁기라는 뜻이 됩니다. 제 친구 마이크를 소개합니다. 입 안의 모양을 상상해 보시면 윗입술과 윗니 뒤쪽으로 입천장에 약간 까끌까끌한 부분이 있는데요. 혀를 입천장에 닿지는 않으면서 뒤로 살짝 구부려 보세요. R 소리를 발음할 때 생각하셔야 할 원칙은 세 가지입니다. 입이 동그랗게 모아지고요. 혀는 천장에 닿지 않아요. 그리고 혀끝이 살짝 뒤로 구부러집니다. 한글에 모음 O 소리를 한번 넣어보세요. 발음이 훨씬 쉬워집니다. 락 아니고요. O를 넣어서 rock, rake 이런 식으로요. O 발음이 입을 모아주기 때문인데요. 세종대왕님 진심으로 존경합니다. Tongue twister로 R 발음 한번 연습해 볼까요? If rustlers wrestle wrestlers, while rustlers rustle rustlers, could rustlers rustle wrestlers while wrestlers wrestle rustlers? 어렵네요. 저는 영어 원어민이 아니기 때문에 유튜브에서 이 R tongue twister 검색하셔서 연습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입 안에 혀의 위치와 모양을 생각하면서 연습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윗니 입천장, 윗니 뒤쪽 입천장의 까끌까끌한 부분, 그곳에 혀가 닿지는 않으면서 뒤쪽으로 구부러지면서 나는 소리입니다. R, R.
발음을 연습하실 때 거울을 보시면서 입술 모양을 확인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R 하고 발음할 때는 입술 모양이 동그랗게 모아진다고 했었죠. 거울을 보시면서 R 하고 발음을 하시면 아랫니는 전혀 보이지 않고 윗니에 가운데 가장 큰 이 두 개만 보이고 양쪽에 살짝 보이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L 발음은 어떻게 다를까요? L을 발음하실 때는 혀가 윗니 뒤쪽과 입천장에 완전히 붙게 됩니다. 약간 깨무는 소리처럼 들리는데요. L, L, 입이 닫히면서 완전히 닫진 않지만 닫히면서 L이 윗니 뒤쪽에 완전히 붙게 되죠. 입술 모양을 함께 비교해 봅시다. R을 발음하실 때는 윗니 제일 큰 가운데 두 개와 양쪽이 살짝 보이면서 아래쪽에는 위로 올라간 혀만 보인다면 L 같은 경우에는 입술이 양쪽으로 벌어지면서 더 많은 이들이 보이고요. 아랫니도 이제 같이 볼 수 있죠. 혀를 윗니 뒤쪽과 입천장에 붙이셨다면 그 윗니와 아랫니 살짝 벌어진 공간 사이로 나머지 혀도 볼 수 있습니다. 거울을 보면서 L과 R 발음의 혀의 위치와 입술 모양을 생각하면서 연습해 볼까요? Lake, rake, lock, rock, light, right. P와 B 모두 윗입술과 아랫입술이 붙었다 떨어지며 나는 소리입니다. P, B 라고 발음하실 때 입술 둘이 모아지고 떨어지면 잘 발음하신 건데요. 하지만 이때 손으로 목을 만져보세요. 이렇게 손을 목에다 대고 발음을 해보시면 P, P, P는 성대가 울리지 않는 voiceless, 즉 무성음이고요. B, B, B는 성대가 울리는 voiced, 즉 유성음입니다. Minimal pairs 통해서 P와 B 발음 좀 더 연습해 볼까요? Pack, back, P, B, pack, back, pool, bull, peach, beach. 한번 연습해 보세요. 잠시 정지해 두시고요. P 소리를 좀 더 집중적으로 알아볼까요? P가 제일 앞에 위치하면 보통 경쾌하게 앞으로 터지는 소리, pie, pine, place 이렇게 나는데 그 다음에 올 경우에 종종 쌍비읍 소리가 나요. 이렇게 open, happy 그리고 묵음인 경우도 많죠. cupboard가 아니고 cupboard, receipt, pneumonia 이렇게 묵음도 있습니다.
자, 이번엔 B 발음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알아볼 건데요. Box, able, robber처럼 B는 뭐 두 번째나 두 개가 왔다고 해서 딱히 쌍비읍으로 소리가 나거나 그러진 않죠. B 역시 묵음이 있는 단어들이 존재하는데요. Climb, lamb, comb, doubt, debt, subtle. 오늘은 P와 B 발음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둘 다 윗입술과 아랫입술이 붙었다 떨어지면서 나는 소리이지만 P는 성대가 울리지 않고 B는 성대가 울리는 그런 차이가 있었습니다. 그 앞에 나온 단어들 잠깐 정지해 놓으시고 여러 번 연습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F와 V 모두 윗니가 아랫입술에 살짝 닿았다가 떨어지며 나는 소리입니다. F, V, F, V 라고 발음하실 때 윗니가 아랫입술에 닿으셔야 돼요. F, V 발음하실 때 목에 손을 대고 발음해 보세요. F, F, voiceless, 즉 무성음이고 V, V, 목젖이 울리는 voiced, 유성음입니다. 자, 이제 단어의 짝을 만들어서 한번 연습해 볼까요? F, F, fan, V, V, van, ferry, very, leaf, leave. 이어서 fast, vast, fee, v, fine, vine, foul, vowel. 발음하실 때 윗니가 아랫입술에 닿으면 잘 발음하신 겁니다. 마지막입니다. Leaf, leave, fail, veil, feel, veal, surf, serve. Let's review. 자, F와 V 발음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가장 중요한 포인트 뭐였는지 혹시 기억하시나요? F, F, V, V. 두 발음 모두 윗니가 살짝 아랫입술에 닿았다 떨어지며 나는 소리고요.
F는 무성음, V는 유성음 이런 차이가 있었죠. 자, 다음 시간에는 앞에서 배운 P와 B를 같이 비교해 보면서 내 발음을 헷갈리지 않도록 공부해 보겠습니다. B 발음 어떻게 했었죠? 위와 아랫입술이 붙었다가 떨어지면서 나는 소리인데요. 이것은 사실 한국말의 비읍 발음과 크게 다르지 않아서 어렵지는 않으실 건데요. 문제는 V예요. 윗니가 아랫입술에 닿았다가 떨어지면서 나는 소리. 윗니가 아랫입술을 지그시 누르게 되는데요. 한국 분들이 대부분 이것을 비읍 발음으로 하기 때문에 문제가 되죠. B와 V는 영어에서는 완전히 다른 소리로 뜻이 달라지기 때문에 조심해서 발음하셔야 되는데요. 여러 번 연습하시면 곧 익숙해지셔서 자연스럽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먼저 berry 그리고 very 이렇게 차이가 있는데 berry는 blackberry, raspberry, strawberry 이렇게 딸기류, 그리고 very는 강조어죠. 뜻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강이나 바다에서 타는 boat, 그리고 투표하다 vote. 사실 이거 한국 분들은 이 두 발음의 차이가 있나 이렇게 들을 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정말 신기하게 V를 발음하실 때 윗니를 아랫입술에 묻는 것만 하셔도 미국 사람들은 알아듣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리고 어떤 것의 기초 또는 아랫부분을 뜻하는 base, 뭐 지하의 basement 이런 것도 여기서 나왔겠고요. 그 다음에 꽃병을 뜻하는 vase, vase. 약간 더 깊은 소리가 난다고 해야 되나요? V 발음 주의하세요. 내기하다, 내기, 돈을 걸다 라는 뜻의 bet, 그리고 수의사라는 뜻이죠. Vet, vet. Do your best. 최선을 다해 라고 할 때 최선의, you are the best. 너가 최고야 할 때 best. 그리고 vest, V로 발음하시면요. 조끼, 뭐 이런 뜻이 되겠죠? Vest. 마지막 minimal pairs입니다. Bend 하면 구부리다, 숙이다, 뭐 굽히다 이런 뜻이 되는데요. 뭐 bend your knees 그러면 무릎을 구부려 봐, 뭐 이렇게 할 수 있겠고요. Vend 같은 경우에는 팔다라는 의미가 있는데요. 미국에서 자판기를 vending machine이라고 하거든요. Vending machine, 파는 기계가 되겠죠. P와 F는 이미 어떻게 발음하는지 어떤 소리가 나는지 공부를 했었는데요. P와 F를 짝을 지어서 오늘은 알아볼 거예요. 어떤 공통점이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둘 다 성대가 울리지 않는 무성음이죠. P, F 소리 낼 때 목에 손을 대보시면 둘 다 소리가 울리지 않아요. 하지만 P는 윗입술과 아랫입술이 붙었다 떨어지며 나는 소리, P, F는 윗니가 아랫입술을 지그시 눌렀다 떨어지는 소리, F 이렇게 다른데요. 예를 들면 pin 하면 뭐 옷핀, 옷 고정할 때 쓰는 핀, 그리고 fin 하면 물고기의 지느러미를 뜻하기 때문에 이렇게 발음을 조금만 잘못해도 뜻이 달라집니다. 또 어떤 예가 있을까요? Paint 하면 여러분 아시는 paint, 색칠하는 거죠. Faint 같은 경우에는 희미한, 뭐 실신하다, 뭐 he fainted, 뭐 이렇게도 쓸 수 있고요. 그리고 동물 중에 돼지에 해당하는 pig, 그리고 과일의 무화과라는 뜻을 가진 fig, 이렇게 P와 F 소리가만 달라져도 아예 다른 의미가 되겠죠? I like pig 하는 거랑 I like fig 하는 거랑 굉장히 큰 차이가 있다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Pine, pine trees에 해당하는 소나무, pine 하고요. 그 다음에 fine 하면 질이 좋은, 건강한, I'm fine 하면 나 잘 지내 이렇게도 쓸 수 있고요. 그리고 뭐 바나나 같은 이제 과일의 껍질을 벗기다 라고 할 때 이제 사용하는 peel, 그리고 뭐 어떤 감정, feel, 느끼다, feeling 뭐 이렇게 쓸 수 있죠. Do you know how to peel a banana the right way? 그럼 너 바나나 제대로 까는 방법 알아? 뭐 이런 뜻이 되겠죠. 머리 등을 쓰다듬다 이런 의미로 사용되는 pat. I like to pat my dog 이렇게 쓸 수 있겠죠. Fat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막 너 좀 살쪘어? 이런 말로 많이 쓰지만 사실 영어권에서는 이런 외모를 표현하는 말은 절대 쓰시면 안 되고요. 뭐 지방, 두툼한 이런 뜻도 갖고 있죠. A pair of shoes, a pair of gloves 이렇게 짝을 이루는 것들에 사용되는 pair. 짝을 지어 뭐 이렇게 할 때도 pair 사용하고요. 그다음에 fair 같은 경우에는 타당한, 정당한, 공정한 이런 의미가 있는데요. 미국 어린아이들이 굉장히 많이 쓰는 표현 중에 it's not fair, not fair 이런 말 굉장히 많이 쓰거든요.
그리고 어떤 더미, 포개해 놓은 더미, pile of wood, 장작 더미 이렇게요. 그다음에 file 같은 경우에는 어떤 서류 이런 건데 왜 우리가 P와 F를 조심해서 발음해야 되는지 정말 잘 보여주는 예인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나라는 F 발음이 없기 때문에 file 같은 경우에 그 파일 어딨어? 이렇게 말하죠. 영어는 절대 안 된다는 거. 한국 분들 중에 이렇게 되게 영어 열심히 공부하시고 또 표현 암기하셔서 막상 외국 분들이랑 이렇게 대화를 하려고 할 때 되게 쉬운 표현인데 막상 잘 못 알아듣고 그러면은 솔직히 조금 상처도 받고 하잖아요. 근데 그 이유 중에 하나로 이렇게 정말 간단한 발음들이 조금이라도 틀리면 잘 못 알아듣거든요. 어려서 영어를 해야 영어 발음이 좋고 외국인도 잘 알아듣는 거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렇게 매일 조금씩 연습하시다 보면 중요 포인트, 알아듣는 발음만 하면 되는 거거든요. 거창하게 막 되게 발음이 좋을 필요가 없이 저와 함께 조금씩 공부해 보도록 해요. 오늘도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봬요. 감사합니다.